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이 문제 질문 주셔가지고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중등 그 임용에 나오는 문제이고, 얘는 이제 배열 문제이죠. 배열하고 포인터하고만 정확하게 아시면은 푸실 수 있는 그런 문제이다. 자, 그러면은 얘 2차원 배열이니까 2행 3열짜리, 2행 3열짜리 2차원 배열이니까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거예요. 1, 2, 3, 5, 6, 7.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순차적으로 0행에 1, 2, 3 들어가는 거고 1행에 5, 6, 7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초기 값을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구조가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2차원 배열 같은 경우에는 행 대표 주소가 있죠. 행 대표 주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선 나오지 않았는데 행 대표 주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복잡하게 나오면 굉장히 어렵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행 대표 주소에 관련된 문제도 Q&A 있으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num이라는 그런 2행 3열짜리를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구조가 만들어 놓고 여기 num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스코어라고 하는 거는 그냥 1차원 배열로 두 칸짜리에요. 두 칸짜리 0, 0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0, 0, 자 이런 식으로 얘는 스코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다중반복문이에요. 다중반복문. 다중반복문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A라는 변수하고 B라는 변수, A라는 변수가 있고 B라는 변수가 있는데 얘 초기값 처음에 세팅 한 번만 하는 거죠. A의 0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해주게 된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비교해야지, 비교. 자, 0이 2보다 작니? 0은 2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밑으로 딱 떨어지는 거예요. 딱 떨어졌더니 여기까지가 바깥에 있는 for문의 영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다 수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봤더니 for문이 또 있네? 어휴, for문 봤더니 얘는 처음에 한 번 수행을 해야 되니까 B 값에는 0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비교. 0이 3보다 작니? 작아. 작으니까 어떻게 해요? 밑으로 떨어져야 되겠죠. 스코어 A에는 스코어가 가지고 있는 A, 여기 0번지. 지금 A의 0번지니까 스코어의 0번지에는 어떤 값을 집어넣느냐? 스코어의 0번지에 있는 값하고 num A의 비래요. A가 지금 몇이야? 0이잖아요. 0. B는 몇이에요? 0이잖아요. 0. 영행 영열에 있는 거, 영행 영열에 있는 거, 그거를 어디다 그 누적산을 시켜라? 스코어 A에다가 누적산을 시켜라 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스코어 A는 이 공간이란 말이에요. A는 0이니까 여기에는 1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야 돼. 어딜로? 안에 있는 for 안 끝났잖아요. 여기 있는 안에 있는 for 안 끝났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 다 돌려야 된단 말이에요. 끼적끼적 올라가는 거지. 끼적끼적 올라가서 B++ 하게 되니까는 B 값은 1 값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비교해야 되겠죠? 1이 3보다 작니? 작아요. 작으니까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스코어의 A에는 스코어의 A 플러스 num의 A B래요. A는 지금 몇이에요? A 안 바뀌었단 말이에요. 0. 스코어의 0, 그 0번지, 그러니까 여기, 응? 여기 인덱스, 0번 인덱스, 여기에다가 누적산을 시킨다.
0행, 아니 0행 1열이 되는 거죠. B값 1로 바뀌었으니까 0행 1열. 0행 1열이면 요 값이란 말이에요. 이 값. 그러니까 2하고 1하고 더해가지고 여기다 그냥 누적산을 시키겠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3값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올라가야 돼. 어딜로? 안에 있는 for 안 끝났단 말이에요. 안에 있는 for에서 이렇게 끼적끼적 올라가서 b 플러스 플러스 하니까는 b 값은 2가 되는 거고 2가 3보다 작니? 작아요. 2는 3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A는 안 바뀌었어요. 스코어의 0번 인덱스에다가 스코어의 0번 인덱스에 있는 값하고 num의 0행 2열, 0행, 0행 2열이 되는 거잖아요. 0행 2열에 있는 값하고 누적산을 시켜라. 0행, 0열, 1열, 2열 여기에 있는 값 3이라는 값하고 3이라는 값하고 누적산을 시켜가지고 여기에 있는 0번 인덱스 여기다 집어넣겠다. 그럼 여기 6값 들어가게 되겠죠. 3하고 3하고 더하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6값이 들어가게 된다. 자, 그리고 올라가야 돼요. 왜 안에 있는 for로? 왜? 아직 조건에 만족하는 동안이니까 b 플러스 플러스 하게 되니까는 b 값은 3이 되는 거고 3이 3보다 작니? 아유, 안 작아요. 같긴 하지만 작진 않기 때문에 얘는 거짓이 되는 거죠. 거짓이 됐으니까 어떻게 돼? 이 안에 있는 for를 빠지게 되는 거야. 이 안에 있는 for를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고 빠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printf 뭔가 정수를 출력해라. 스코어의 A 인덱스에 있는 거, A 인덱스 그 지금 0이니까 거기에 있는 값은 몇이에요? 6이란 말이에요. 6. 개행 문자 같은 거 없으니까 그냥 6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한 칸 띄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 칸 이렇게 띄게 된다. 자, 그리고 올라가야 돼. 어딜로? 바깥에 있는 for 안 끝났잖아. 바깥에 있는 for. 그래서 바깥에 있는 for로 다시 끼적끼적 올라가게 된다. 어디로? 이렇게 해가지고 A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A 값은 1 값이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나서 비교. 1이 2보다 작니? 1은 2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밑으로 떨어졌더니 다시 for가 시작이 됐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여기 초기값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새로 만났으니까, 그죠? 새로 만났으니까 얘는 다시 0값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라. 이렇게 그 for문이 다중 for문이 있을 때는 구구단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는 단수야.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 이렇게 단수가 되는 거고 얘는 1은 2, 2는 4, 2, 3은 6, 2, 4, 8, 2, 9, 18 이런 식으로 그 단수에서 다시 계속 도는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된다. 자, 어쨌든 0값을 만들어 놓고 0이 3보다 작니? 작아요. 작으니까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스코어의 A에 지금 1이에요. 1. 그러니까 1번 인덱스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값하고 어떤 값을 누적시키냐? num의 A의 B에, A에 지금 몇이에요? 1이잖아요. 1행 0열에 있는 거, 0행 1행 0열에 있는 거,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 5 값을 스코어 A 인덱스, 지금 A는 1이니까 요 공간에다가 누적산을 시켜라. 지금 여기 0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는 5 값이 들어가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야 돼. 어딜로? 안에 있는 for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안에 있는 for 끝나야 되니까 B 플러스 플러스 하게 되니까 B 값은 1이 되는 거고 1이 3보다 작니? 작아요. 작으니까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스코어의 A 인덱스, A 1이니까 요 인덱스, 여기에다가 누적산을 시키는데 num의 1행 1열에 있는 거, 0행 1행, 0열 1열 얘를 얘기하는 거죠. 6하고 5하고 더하면은 11이 된다. 그래서 11이라는 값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올라가야 돼요. B++ 하게 되니까는 여기 값은 2가 되는 거고 2가 3보다 작니? 작아요. 작으니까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스코어 A 1 여기에다가 누적산을 시키는데 1행 2열이에요. 0행 1행, 0열 1열 2열 여기에 있는 값 몇이에요? 7이잖아. 그래서 7이라는 값하고 11이라는 값하고 더해가지고 여기에 18이라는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해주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끼적끼적 올라가서 b++ 하니까 b 값은 3이 되는 거고 3이 3보다 작니? 아니요. 3하고 3하고 같이 작진 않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거짓이 되니까는 안에 있는 for를 빠져나오게 된다. 자, 빠져나왔더니 뭐를 했어요? printf %d 스코어의 a 인덱스에 있는 거. A에 지금 1 들어가 있으니까 요 값을 출력을 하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18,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게 된다. 또 한 칸 띄니까 여기 이렇게 한 칸 떼어지겠죠. 자, 그리고 올라가야 돼요. 어딜로? 바깥에 있는 for 안 끝났잖아요. 바깥에 있는 for. 2단 했고 3단 했으면 4단 해야지. 자, 올라가서 a++ 하게 되니까는 a 값은 2가 되는 거고 2가 2보다 작니? 작지 않아요. 같기는 하지만 작진 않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for도 빠져나오게 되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for를 이렇게 빠져나오게 된다. 자, 빠져나왔더니 무슨 일을 하느냐? printf 역슬래시 n 했으니까 여기서 개행 문자 엔터 빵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평균 값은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d이다. 어떤 값을 더하느냐? 스코어의 0번 인덱스에 있는 거, 스코어의 1번 인덱스에 있는 거, 요거 두 개를 더해가지고 6으로 나눠라. 두 개를 더하면은 6하고 18하고 더하면은 몇이야? 24인가요? 24 맞나? 24가 되는 거고 24가 되는 거고 얘를 6으로 나누래요. 6으로 나눴을 때 6, 3, 18, 6, 4, 24, 4네 4. 6, 4, 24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는 4 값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평균 값은 4이다, 4이다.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 그래서 요거를 돌려보게 되면은 6하고 18하고 출력이 되는 거고 엔터 빵 들어가야 되는 거고 평균 값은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여기서 나온 값 4 이다 라고 이렇게 출력이 되는 그런 문제이다. 그래서 요거를 돌려보게 되면은 6 띄고 18, 그 다음에 엔터 빵, 평균 값은 4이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그런 문제이다. 보니까 중등 그 임용 같은 경우에는 이런 포인트하고 배열하고 똑같은 거예요. 포인트하고 배열하고 이런 문제들 많이 나오니까 그 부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정보처리 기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정보 그 깨알 C언어 특강 들으셔가지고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푸실 수가 있겠지만은 허를 훅 찌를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많은 연습을 하시면은 뭐 어떤 문제가 나와도 푸실 수 있으니까 좀 많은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문제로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